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세상과 소통하고 있는 문찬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찾아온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말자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 이런저런 축복의 기회들을 만납니다. 예를 들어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에 투자를 해야 될 그러한 기회를 만나지요. 근데 그 기회를 놓치면은 그분은 사업에서 성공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 이 삼성이라는 이 거대한 인류 기업이 있지 않습니까? 세계적인 기업이지요. 남다르게 사업에 안목을 가지고 투자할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잘 투자해서 오늘날의 삼성이라는 대그룹을 이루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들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복받으며 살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지만 그것을 놓치면은 결국 불쌍한 인생으로 인생을 마칠 수밖에 없겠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에 보면은 밤새끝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잡이 하다가 빈 배로 돌아와 이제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 베드로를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을 쫓아 많은 무리들이 몰려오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시기 위하여 좀 더 효과적으로 강론하시기 위하여 베드로에게 배를 조금 빌려달라 그럽니다. 그리고 호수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배를 대시고 호숫가에 앉은 무리들을 향하여 천국 복음을 증거하십니다. 강론을 마치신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지금 나가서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려보라고 말합니다. 베드로가 누굽니까? 갈릴리에서 잔뼈가 굵은 고기잡이 선수 아닙니까? 고기 잡는 것이 생업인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그 시간이 고기가 잡히는 시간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 시간에 고기 잡는 시간이 아닙니다마는 말씀이 계시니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지요. 그래서 배가 넘치도록 그물이 찢어지도록 엄청난 수확을 거둬들이는 기적을 그 자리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단순히 고기 많이 잡았다 하는 것 정도가 아니고 그 일로 말미암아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요. 이때 만약에 베드로가 나는 지금 몸이 몹시 피곤합니다. 다른 사람도 배가 있으니까 다른 사람한테 부탁을 해 보십시오. 저는 이제는 집에 가서 좀 쉬어야겠습니다 하고 찾아오신 예수님을, 그리고 또 예수님이 하신 부탁을 거절했다면은 베드로는 일생을 갈릴리에서 고기 잡다가 일생을 마치는 그러한 인생을 살게 되었을는지 모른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을 쓴 마태라는 사람 압니다. 그는 세리였습니다. 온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좋지 않는 그런 직업을 가진 세리입니다. 그러나 그 세리라는 자리는 굉장히 돈벌이가 잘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남들에게 욕을 먹어도 돈 버는 것 때문에 마태는 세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세리 마태 앞을 지나가시던 예수께서 마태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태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을 따라간다라는 것은 돈벌이가 잘 되는 이 직장을 당장 포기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입장입니다만은 마태는 그 자리를 떠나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마태 찾아오신 예수님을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아니한 사람이지요. 그런 경우 우리 성경에서 많이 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 밤에 지진이 나고 옥이 깨어지고 아주 위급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옥을 지키던 간수가 선생이여, 우리가 어떻게 해야 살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바울에게 하게 되고, 바울은 그러한 긴박한 상황에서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해줍니다. 그 밤에 그 간수는 찾아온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온 가족이 세례를 받고 하나님 백성이 됩니다. 사람에게 이렇게 누구에게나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 세상에 예수 믿으십시오라는 전도를 받아본 경험이 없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다른 나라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대한민국 남한 얼마나 많은 교회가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전도합니까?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하는 소리를 많은 사람들이 들었지만, 그러나 그 소리를 듣고 나에게 하는 소리라, 나를 부르시는 소리라, 축복의 기회라 믿고 아멘 한 사람은 하나님 백성이 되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기회를 잡은 사람이고, 너나 잘 믿으십시오 하고 그러한 조언의 초청에 복음의 전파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한 사람은 아직도 세상 사람으로 그냥 삽니다. 이 세상 떠날 때 영원한 멸망의 사람으로 그 인생은 불쌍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오늘 이 방송을 하는 저나 이 방송을 듣는 우리 모두는 이 세상에서 가장 축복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잘 잡은 사람이라 생각됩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17장에 보면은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흉년이 들고 가뭄이 계속되어서 사르밧 과부도 이제 가루 한 움큼과 기름 한 병만 남은 극단적인 가난함이 함에서 그러한 가정에 선지자가 찾아와서 그 가루 한 움큼 가지고 자기에게 먼저 떡을 하나 만들어서 구워주고 너희들 먹으라 그럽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말이 안 되는 환경이지요. 그런데도 그 사르밧 과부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 말씀을 축복의 기회로 잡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말이니까 아멘 하고 한 움큼 남은 그 가루로 떡을 구워서 선지자를 대접하지요. 그 결과를 우리는 압니다. 그 흉년이 끝날 때까지 그 과부의 집에는 가루가 마르지 아니하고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는 그러한 풍성한 축복을 받았던 이야기를 우리는 성경 속에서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왜 그러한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을까요? 우리에게 찾아온 기회를, 축복된 기회를 놓치지 말아라 하는 것이 가장 큰 교훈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에게 부딪혀 왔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 생각하고 아멘하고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는 사람은 성공하는 길에 들어선 사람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다가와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도 그것을 예사롭게 귀찮게 여기고 넘기는 사람은 그렇게 살다가 이 세상 망할 때 같이 망해질 수밖에 없는 자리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축복의 기회들이 내게 다가왔을 때, 다시 말해서 일해야 할 만한 때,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만한 때, 하나님 앞에 충성해야 할 만한 때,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축복받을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하고 아멘하고 영접한 사람은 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게 된다 하는 것을 이러한 말씀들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은 방송을 준비하는 목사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겠습니다. 다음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